네, 안녕하세요. 신동아 김지영 기자입니다. 오늘은 1부에 이어서 김희진 씨 다시 오셨는데요. 어떻게 지내셨어요, 그동안에?
너무나 즐겁게 노래하면서 잘 지내고 있었습니다.
싱글 앨범 주세요. 노래가 너무 좋다고 지난 저희 1부에서 마지막 엔딩에 그 노래를 하셨잖아요. 너무 좋다고 많이 반응이 있었는데요. 이 노래에 대해서 좀 소개 좀 해주세요.
주세요라는 곡이고요. 신나는 댄스 트로트 장르고 이게 사랑받고 싶은 여자의 애교 섞인 마음이 담긴 노래라고 이제 제가 설명을 드리는데 사랑을 갈구하는 노래인 것 같아요. 당신의 마음을 달라고.
본인 이야기인가?
저도 조금 연애할 때 그런 스타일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나 사랑해줘, 나 예뻐해줘 라는 조금 그런 스타일인 것 같아요.
그 솔로 앨범을 난 지가 2년 4개월 만이라고 하던데요. 되게 오랜만에 내서 감회가 좀 새로웠을 것 같은데 어땠어요?
네, 물론 두 자매로 이제 활동을 하다 보니까 이제 활동을 계속하고 있었지만 제 솔로 앨범은 또 오랜만이라 또 혼자 또 활동을 하려니까 조금 또 설레고 혼자 또 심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지만 또 제가 하고 싶은 음악 하면서 또 할 수 있어서 너무 신나는 것 같아요. 기대되고.
본인이 만약 주세요 한다면 뭘 달라고 하고 싶어요? 주세요라는 제목 앞에다 뭐 땡땡땡 한다면.
누구한테 달라고 하는 걸까요? 그 대상에 따라 조금 달라질 것 같은데.
그러면은 그 남자친구라면?
사랑을 달라고 하지 않을까요? 남자친구한테는? 네. 관심 줘라, 사랑 줘라 되게 갈구하는 편이 맞는 것 같아요.
그런 말 직설적으로 해요?
네.
그 남자가 그러면 어때요, 반응이?
다들 지긋지긋해 하던데요? <laughs>
<laughs> 노래를 원래부터 좀 잘했다는 소리를 언제부터 들었어요?
그래도 어렸을 때부터 이제 저희 동네에선 제가 노래 제일 잘하는 줄 알고 살았고.
기억력이 있을 때부터? 기억을 할
네. 사실 어머니가 말씀해주신 기억도 있지만 제가 이제 걸음마도 조금 빨리 하고 말도 빨리 트이고 한글도 빨리 깨우쳤다고 하는데 엄마가 말씀하시길 제일 신기했던 게 다른 건 모르겠고 유치원에서 노래 배워오는 게 그렇게 신기했다. 노래하고 그리고 이제 기저귀 차고 다닐 때도 길거리에 노래가 나오면 그 노래가 끝날 때까지 엉덩이를 흔들고 거기서 춤을 춰야 집에 갈 수 있었다.
기저귀 찬 상태에서?
네.
되게 신기한데.
네, 어렸을 때부터 굉장히 노래와 춤을 좋아하던 아이였다고 엄마가 많이 말씀해 주셨어요.
그럼 지금 트로트 가수가 됐지만 춤도 좀 잘 추겠네요.
이번에 처음으로 이제 춤추면서 노래를 하게 됐는데 사실 춤도 좋아하고 노래도 좋아하지만 춤과 노래를 함께하는 일은 굉장히 어려운 일이다라는 거를 제가 요즘 느끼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기가 가진 가수로서의 경쟁력은 다른 사람이 갖지 않은 나만의 경쟁력은 뭐라고 생각해요?
사실 노래 잘하고 춤 잘 추는 가수들은 많다고 생각하는데 제 나이 또래에 그래도 저만큼의 이런 진한 목소리를 가진 가수는 많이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네. 진한 목소리?
네. 제가 빠른 노래도 물론 잘하지만 사실 제가 제일 잘한다고 생각한 거는 느린 노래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그런 감성적인 노래를 했을 때 저는 좀 빛을 발한다고들 많이 하셔가지고.
맞아. 이 목소리가 되게 특이한 게 일단 약간 허스키한 그런 기운도 있지만 뭔가 그 호소력이 있어요, 그 목소리가. 그래서 약간 그 악기가 막 소리를 내는 것처럼 이렇게 호소력이 있는 목소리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아까 들으면서 너무 좋더라고요. 데뷔곡이 참아라는 노래가 미스트롯 이제 끝나고 나서 나온 노래잖아요.
네.
그 참아라는 곡도 굉장히 저는 귀에 익은 제목이거든요. 그 노래가 본인이, 이건 누가 만든 노래죠?
네. 이거는 알고 보니 혼수 상태라고 지금 이제 핫한 작곡가.
그분들이 되게 그 트로트 곡 많이 만드신 분이죠.
네.
그러게요. 그래서 많이 들은 것 같아요.
너무나 영광스럽게도 제 데뷔곡을 만들어 주셔가지고 제가 가장 애정하는 곡이자 제 첫 노래입니다. 차마.
사실 솔직히 조금 맛보기로 좀 들려주실 수 있어요? 살짝?
반지 하나 버릴 수 없더라. 그대의 그 사랑에 지울 수 없더라. 차마 차마 지울 수 없더라. 참아라는 노래입니다.
아, 예, 너무 좋네요. 2021년에 발표했던 노래, 안성훈 씨랑 듀엣곡이 있던데, 근데 안성훈 씨가 이때는 그 미스터 트롯으로 그 1등하기 전이죠.
네, 맞습니다.
근데 어떻게 이분도 트로트 옛날에 그 코러스 해줬던 분이에요?
아니요, 그렇진 않았고 저희가 이제 회사가 다르긴 한데 회사끼리 조금 친분이 많은 편이라 이제 이런 듀엣곡이 있었고 어떤 분이랑 같이 하면 좋을까 했을 때 대표님께서 성훈 오빠랑 같이 하는 게 어떻겠냐 그래서 전 너무 좋다.
예.
성훈 오빠 노래 너무 잘하시고 하니까 둘 다 댄스곡을 발매해 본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예.
그때 당시에는.
아, 아.
그래서 둘이서 춤 열심히 연습하고 그때는 이제 뭐 잠깐 활동을 했으니까 그래서 같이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아, 예, 예. 노래 잘한다면서요.
네, 노래도 엄청 잘하시고 같이 이제 스케줄 하면서 굉장히 좋은 기억이 남는 것 같아요, 오빠랑은. 그래서 그런 분이 잘 돼서 또 너무나 좋은 것 같고.
그 이후에도 지금 뭐 노래를 몇 개 만들었다고 삼산이수, 사랑의 800 이런 노래들도 다 트로트 곡일 거 아니에요.
네.
이런 것들도 반응이 좀 좋았어요.
800에는 이제 처음으로 제가 이제 신나는 것까지는 아닌데 좀 미디움 템포에 조금 가볍게 들을 수 있는 음악이 좀 어떤 게 있을까라고 해서 이제 그 박구윤 선배님의 형이신 네, 이제 선배님이 작곡가 분이시거든요. 사랑의 800에라는 곡을 이제 추천받아가지고 제가 이제 부르게 됐는데 되게 부부의 날에 잘 어울리는 노래라고 제가 설명을 항상 드리는데 행사장에 가면은 이제 아버님한테 오늘 꼭 집에 가셔서 꼭 800에 해주시라고 그러면 부부끼리 그러는 거 아니라고 <laughs> 항상 이렇게 하시는데 제가 사랑을 나누고 싶을 때, 사랑하고 싶을 때 항상 집에서 800에 하고 주무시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거든요.
아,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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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노래 부를 때는.
아, 그럼, 아, 이게 그럼 부부들이 나와서 이 노래 부르면 좋겠네.
네.
그죠?
네.
살짝 그것도 한 번만 해주세요.
사랑의 800개를 해주세요. 이 밤이 다가기 전에. 이런 노래입니다.
좋은데요?
네, 괜찮죠?
네, 너무 좋은데?
살랑살랑 살랑 이렇게 사랑스러운 노래예요.
예전에 그 우리 아버님 세대나 우리 부모님 세대는 옛날에 무슨 젖은 손이 애처로워 뭐 이렇게 살며시 잡아본 순간 뭐 이런 노래가 있어요.
네. 네. 네.
가사는 그래요. 제가 노래를 못 해가지고. 그래서 근데 그 노래를 불렀는데 요즘에는 이제 사랑의 팔베개를 이제 하면 되겠다.
<laughs>
요즘 젊은 세대들은 좋은데요.
네, 맞아요.
젊은 세대들이 따라하기도 괜찮을 것 같은데.
네, 노래가 그래도 800개를 해주세요 이렇게 살랑살랑한 편이라 네, 많이들 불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요. 노래방 같은 데 가서도 불러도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선곡한 게 9살 연하의 윤서령 씨랑 듀엣을 만들었어요. 그 트로트 듀오라고, 그러니까 그죠?
두 자매.
두 자매라고 만들었는데 이게 사실 어떻게 결성됐나? 같은 소속사인가요?
네, 같은 소속사, 저희가 한수법을 먹는 같은 소속사이기도 하고 같이 무대를 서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었어요. 스페셜한 무대로. 그렇게 준비를 하다 보니까 이제 그런 피드백들이 이제 아무래도 현장에서 오고, 아, 둘이 시너지가 너무 좋다. 둘이 너무 상큼하고 발랄하고 에너지가 너무 좋은 것 같다라는 이제 피드백을 많이 받는 상황에서 대표님이 그러면 너네 둘이 같이 이제 아이돌처럼 해보는 게 어떻겠냐라고 말씀해 주셔가지고 저희가 제의를 해주셨고 저희가 너무 좋다고 해가지고 같이 두자매라는 이름으로 앨범을 내게 됐습니다.
아, 두 사람은 나이 차이가 많은데 괜찮아요?
사실 이게 너무 많다 보니까 서령이가 저한테 너무 깍듯하기도 하고 저도 그 정도 나이 차이가 나는 동생이 있기 때문에 서로 딱히 서령이의 이야기를 들어봐야 될까요, 이거는? 저는 불편한 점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네.
아, 그렇구나. 근데 사랑한 마끼아또 이 노래 제목은 되게 특이해서 저도 되게 관심이 가던데 이게 영탁 씨가 프로듀싱 했다고 작곡도 직접 했나요?
네, 맞습니다. 네, 영탁 선배님이 만들어주신, 저희에게 선물해주신 곡이고요. 이게 사랑이 사실 달콤할 때도 있고 쌉쌀할 때도 있잖아요. 슬플 때도 있고 기쁠 때도 있는 것처럼 그거를 이제 카라멜 마끼아또라는 달콤하고 쌉쌀한 음료에 비유해서 만들어주신 음악인데 저희 두 자매와 너무 찰떡같이 만든다라고 많이들 말씀해 주셔서 너무 행복하게 활동을 했던 것 같아요.
윤서령은 땡땡땡이다라고 같이 이제 그 한 듀엣을 지금도 계속 하고 있는 건가요?
네, 지금도 이제 활동이 끝나진 않았고요. 이제 솔로 활동을 할 때는 저희가 이제 조금 떨어져 있는데 두 자매로 이제 또 행사를 불러주시고 방송에서 찾아주시면은 지금도 네, 같이 나가고 네.
같이 또 나가고 혼자 할 때도 있고. 그래서 윤서령 그러면 어쨌든 간에 윤서령은 땡땡땡이다 한다면 뭐라고 하고 싶어요?
윤서령은 내 동생?
또 여자 동생이 없어서 또 이쁘겠다, 동생이.
네, 네. 그래도 서령이가 언니 대접을 또 잘해줘가지고 네.
귀엽게 생겼던데 윤서령 씨도.
둘이 시너지가 또 잘 맞아요. 그래서 너무 무대하면서 사실 혼자 활동하시는 가수분들은 또 혼자 심심할 때가 있거든요. 대기 시간도 길고 이동 시간도 길다 보니까. 근데 이제 함께 하면은 아무래도 그런 시간들이 좀 더 재밌고 즐거워서 무대할 때도 더 즐거운 것 같고요. 그리고 서령이가 이제 또 어리다 보니까 그 어린 친구의 그 느낌을 저도 같이 이렇게 물려받아서 같이 상큼한 것도 해보고, 사실 제가 아이돌이 꿈이었는데 꿈을 이루진 못했, 아이돌이 되진 못했는데 서령이와 함께 또 아이돌처럼 트롯 아이돌로 활동을 해봤으니까 너무나 고맙죠. 같이 언니랑 해줘서.
근데 김희진 씨도 어려요. <laughs> 희진 씨 또래 중에 연예인들 중에 대학 안 간 친구들도 꽤 있지 않아요? 왜냐면 그때 아이유가 수지보다 한 살 위잖아요. 근데 그때 아이유가 대학 안 가겠다고 하면서 그 다음에 수지도 대학을 안 갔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그런 문화가 너무 자연스럽게 굳이 내가 대학교를 안 가도 된다라는 생각을 가진 분들이 꽤 많이 생겼던 것 같은데 그렇지 않나요?
사실 이게 가수 활동을 하면서 대학을 나왔냐 안 나왔냐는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지금 보니까. 근데 이제 대학이 필요한 순간은 이제 음악적으로 제가 누구를 가르친다거나 이제 그런 걸 했을 때 조금 학벌이 조금 중요한 편인데, 가수를 하는 입장에서는 딱히 뭐 대학을 나오고 안 나오고는 딱히 중요하지 않는 것 같아요.
본인은 그래서 어디 갔어요? 그래서?
경인여대 실용음악과를 갔는데 사실 제가 원하던 이제 이상향의 학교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나름 학교 잘 다니면서 잘 졸업하고, 그래도 제 옛날 생각이 좀 드네. 그래도 고졸보단 대졸이 낫지 않나라는 <laughs> 생각에 대학교를 갔던 것 같아요. 그때 당시.
그래서 어쨌든 나오면 뭐 누굴 가르칠 수도 있는 상황이니까 뭐 배워놓으면 나쁜 건 아니죠. 제가 왜 물어봤냐면 그 당시에 그런 문화가 그래서 한동안 연예인들이 대학을 안 가는 사람들이 되게 생각보다 많이 생겼었어요.
조금 더 집중할 수 있는 건 사실인 것 같아요. 대학을 다니면서 동시에 무언가를 한다는 게 연예인 활동하면서 제약이 많다 보니까 그래서 그런 문화가 조금 그때는 생기지 않았나 싶어요.
데뷔 5년 차이죠. 이제 그죠? 20, 21, 22, 23, 24. 5년 차인데, 예, 롤모델이 있을까요?
저는 한혜진 선배님 되게 좋아해요.
지난번에 나오셨었는데,
네, 제 영상 봤어요.
없어요?
네, 한혜진 선배님 되게 좋아하고, 존경하는 선배님 너무너무 많지만은 이제 한혜진 선배님 좋아하는 거 제가 갈색 추억이란 노래를 또 많이 좋아하기도 했고, 한혜진 선배님이 이제 빠른 노래도 하시고 느린 노래도 하시고 춤도 추시고 다 하시잖아요.
아.
근데 너무나 노래도 잘하시기 때문에 이제 선배님처럼 모든 장르를 다 잘하는 가수가 되고 싶습니다.
가수로서 좀 지키고 싶은 철칙이 있을까요?
저는 익숙해지지 말자라고 항상 생각하는 게, 사실 행사도 그렇고 이제 똑같은 노래를 계속 반복해서 부르다 보면은 저도 모르게 아, 오늘도 그냥 딱 올라가서 이 노래 부르고자 라고 가볍게 생각할 때가 문득문득 있더라고요. 한참 바쁠 때 예전에는. 근데 그게 너무 위험하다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 코로나로 인해서 많이 쉬는 동안에 아, 내가 너무 그 중요한 무대들 하나하나를 너무 쉽게 생각하지 않았나, 혹은 또 오늘은 너무 대충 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느 하나 쉽게 생각하지 않고 대충 하지 말자라고 생각하면서 살려고 하는 것 같아요.
사실 그런 마음을 갖는 것만으로도 지금 굉장히 많은 발전과 변화를 겪고 성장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네.
목소리를 가지고 있는 김희진 씨랑 그런 어떤 팬미팅 같은 걸 가지면 팬들도 훨씬 더 기뻐할 거고, 아마 되게 특별한 선물이 되지 않을까.
네.
팬미팅 하거나 아니면 콘서트 하시면 꼭 저도 좀 불러주세요.
아, 알겠습니다.
올해 가기 전에 꼭 이루고 싶은 소망이 뭔가 궁금하네요.
올해도 또 한번 해야죠. 연말에 또 팬분들 모시고 <laughs> 콘서트를 할 수 있기를. 작게라도 팬미팅이든 콘서트든 팬분들과 함께하는 시간을 만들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매년 제가 인터뷰하면서 연말에 꿈꾸는 게 있냐고 물어보면 항상 이렇게 말을 하거든요. 그래서 올해는 꼭 이뤄질 수 있기를. 그럼 제가 더 열심히 노래하고 해야겠지만은 올해도 꼭 이뤄졌으면 좋겠습니다.
이 자리까지 오는데, 희진 씨가 오는데 가장 큰 도움을 주었거나 아니면 너무나도 제일 잊지 못할 은인, 고마운 사람이 있어요?
고마운 사람이 너무 많은 것 같은데 딱 세 분 뽑자면 저희 엄마 아빠, 그리고 저희 희진진자라, 그리고 저희 대표님, 이렇게 세 분 뽑고 싶은 게 세 분 모두 다 저를 노래할 수 있게 해주신 분들이기 때문에 제가 노래할 수 있어서 지금 행복한 것 같거든요. 저는 제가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살고 있으니까 그 행복을 만들어주신 분들한테 제가 항상 보답하고 싶고 항상 감사하다는 거를 전달드리고 싶네요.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고 앞으로도 많이 예뻐해 주시고 많이 사랑해 주세요. 저도 사랑합니다. 어이하리오 어이하리오 날 두고 멀리 간 당신, 가녀린 내 마음을 두고 떠나면 어이하리. 훨 날아가는 하늘의 새처럼 그댈 향한 내 사랑은 끝이 없었죠. 한 세상살이 나 그대라서 정녕 외롭지 않아 행복했었다는 걸. 구슬비 내리던 날 우린 약속했었죠. 그 아무리 힘든 날도 곁에 있겠다고.
어이하리오 어이하리오 날 두고 멀리 간 당신, 가녀린 내 마음 두고 떠나면 어이하리. 그놈의 사랑 남겨만 두고 기다림에 지쳐버린 아픈 가슴 울려버린 채 그댄 어디 있나요?